일단 현재 초반에 육 대 영의 스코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정현 치고 들어갑니다. 레이업 득점 성공. 포인트 하질 않았습니다.
그만큼 리드막적으로 조금 선수들이 급할 수밖에 없어요.
이정현 또다시입니다.
네.
사이먼 빠진 이후에 역전을 또 허용을 하는 모습이었어요.
네.
이정현 스크린 반대쪽으로 팝니다. 올라가요. 두 점. 분위기를 자신들의 것으로 가져오고 있는 서울 삼성입니다. 이정현, 이관희의 매치업 득점 인정 만체 하고 있습니다. 추가 자유투 성. 다시 리드는 서울 삼성. 이정현이 갑니다. 멈춰서서 뱅크샷 성공. 이원대 치고 나가면서 반대쪽 이정현에게 이관희의 수비. 골 밑에 완전히 비었어요. 에이패스 이정현. 아, 석점 불발. 오세근 리바운드. 다시 이정현 숨을 고르고 쏩니다. 이번엔 놓치지 않습니다. 이정현 달려갑니다. 한 타이밍 빠르게 올려놓 외곽으로 오세근 읽어냅니다. 가로채기 성공. 이정현 치고 나갑니다. 라티프가 아래쪽에 있어요. 그리고 오세근에게 내줍니다. A패스.
좀 아쉽죠.
스틸 시도해요. 임동섭이 공을 따냅니다. 그러면서 다시 이번에는 이정현이 공격권을 찾아냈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안양.
깜빡할 사이에.
강병현 짧게 빼줍니다. 김초룩 도전. 자신의 실패 풀고나가는 오세근이었고요. 그리고 서울 삼성에서는 오늘 경기 첫 득점 올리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정현 반패스 오세근 이번엔 놓치지 않습니다. 스코어는 이 대 있었던 두 팀이었습니다. 그만큼 치열한 수비가 이어지고 있고요.
아, 좋아요.
Two-man game 오세근이 날아갑니다. 반패스 이정현, 김준일 앞에서 날아갑니다.
아, 좋아요.
클러치 수비 성공. 이정현의 수비 성공, 공격권은 다시 안양. 그리고 이정현이 뜹니다. 붙여놓고 득점 인정 반칙.
아, 좋아요. 좀 아쉬웠어요. 했기 때문에 크렉 선수 득점을 좀 굴려보자 이런 얘기입니다.
네. 이정현 뱅크샷 성공합니다.
아, 좋아요.
득점 올리지 못했습니다. 크레익 도움 수비 들어가요. 걸렸어요. 가로채기입니다. 이정현 확인하고 날아갑니다.
좋아요.
두 점.
아.
번이 반대쪽으로 돌아가요. 이정현 따라 나왔습니다.
아우.
들어갑니다.
아,
이정현 짧게 내줍니다. 반대쪽 완전히 비었습니다.
아, 열렸어. 아우.
성공합니다. 두 점짜 세근입니다. 이정현 쪽 이정현 속임 동작 이후에 휘슬 자유투가
나온 게 전부 체력이 소모가 됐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두 번째 저 사실상 좀 따라붙기가 어려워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정현이 천기범을 달고 올라갑니다. 반칙 칠 점 팔 퍼센트의 확률을 내줄 위기에 서울 삼성라는 부분에서는 케이지씨에게는 호재일 거 아니에요. 십 대 육십사 더블팀 강병현 비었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석점 시도 정확합니다.
좋아요.
이정현에게 빠르게 세 명, 두 명이 달려붙고 있습니다. 이건희와 이정현 좁은 공간에서 반칙. 라이트. 두 번째는 성공합니다. 선수들 돌아 움직입니다. 이정현 오른쪽으로 밀고 들어갑니다. 멈춰서서 던집니다. 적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아, 안양 입장에서는 다행이에요.
자신 있게 올라갔는데, 예.
바운드 패스 오세근 쪽 밀어붙이는 오세근 두 점 성공한 에, 두 경기 돈이나 이런 것을 떠나서 케이비엘에서 계속해서 뛰고 싶은 욕구도 있는 선수라고 합니다. 박지현 높게 사이먼을 봐줍니다. 이정현 잡고 사이먼 스크린 이정현이 던집니다.
예.
꽂힙니다. 이정현의 석점 이번에도 안 들어가요. Block shot 사이먼 앞쪽으로 이정현 치고 갑니다. 주희정과 김준일까지 이정현 레이업 득점.
예. 하나요?
이정현 shot clock 흘러갑니다. 밀고 들어가요. 멈춰서서 쏩니다. 득점 인정. 그리고 마치
됐고 일 대일 아니고 어.
이 대일 하면 스위치하니까 그냥 일 대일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일 대일 할게요.
그래 알았어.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하라고? 네가 혼자 하라고 그래.
예, 예.
태근이가.
그런 거니까 결국은 연장보다는 자, 오 점 칠 초의 승부수를 사이먼 쪽으로 가져갈 수 있을 확률이 높을 텐데. 아,
이정현입니다. 밀고 가요. 올라갑니다.
아, 들어갔어요.
그리고 득점! 이정현의 득점! 팔십팔 대 팔십육. 임동섭의 마지막 슛이 입을 외면합니다. 오 년 만에 챔피언! 그리고 통합 우승의 새 역사 안양 케이지씨입니다.